안녕하세요. 북소리입니다. 오늘은 가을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 천둥번개도 가끔 치고 있고요. 이런 날 달달한 커피 한 잔과 어, 책이 빠질 순 없겠죠. 그래서 아주 가볍게 책을 몇 줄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책 내용은 음, 가장 평범한 아버지의 가장 위대한 이야기가 적힌 국제시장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음, 제가 평소에도 존경하는 윤제균 감독님께서 직접 각색을 하신 책입니다. 몇 년 전에 제가 작문 공부하면서 윤제균 감독님께 몇 가지 조언을 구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감독님께서 작문에 도움이 되라고 직접 사인을 하셔서 주신 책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책을 제가 읽게 되어 영광인데요. 자, 그럼 국제시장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읽는 순서는 머리글부터 조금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꿈은 말하지 않는다. 뚜 중저음의 백고동을 울리며 거대한 배 한 척이 바다를 지나가고 있었다. 석양빛을 받으며 이제 출항하면 거친 바다 한가운데서 밤을 지새울 것이 분명했다. 어쩌면 수많은 밤을 바다에서 지새울 것이었다. 덕수는 차츰 작아져가는 배를 망연한 눈길로 응시했다. 귀 너머로 바람 한 줄기가 은근히 불어왔다. 옥상 귀퉁이에 심은 대추나무 잎이 흔들거렸고 그 위에 나비가 살포시 앉았다. 평상 위에 앉은 영자는 남편 옆에서 무심히 나비를 보았다. 이곳까지 날아 올라오느라 얼마나 힘들었을까? 회색 페인트가 벗겨진 평상은 좋기 삼십 년은 된 듯했다. 한쪽 다리만 새 나무를 덧대 균형이 맞지 않았다. 머리가 희끗한 덕수가 나지막이 아내를 불렀다. 영자야. 왜요? 니는 내 어릴 때 꿈이 뭐였는지 아나? 뭐였는데요? 선장. 저래 커다란 배를 모는 선장. 그래요?
코끼리 이빨로 맹근 빨뿌리를 턱 입에 물고 배전에 딱 서서 파도를 호령하는 선장, 아니 마도로스. 덕수는 회한의 눈빛으로 말없이 바다를 응시했다. 그 눈동자 속에 파도가 출렁거리고 그 파도 위를 커다란 배 한 척이 조용히 항해하고 있었다. 어디에서 닻을 내릴지 아무도 알 수 없었다. 영자는 머리를 갸웃했다. 근데 왜 이제까지 한 번도 말 안 했는데요? 뭐 사람은 누구든 다 못 이룬 꿈이 있으니까. 근데 왜 말을 안 했냐고요? 그 뭐... 영자는 다그치면서도 은근히 미안해졌다. 남편이 그 멋진 꿈을 이루지 못한 것이 마치 자신의 잘못이라도 되는 듯했다. 영자는 이미 흰머리가 성성한 남편을 빤히 바라보더니 조용히 손을 잡았다. 정겹고 아름다운 한 상의 노부부 저 너머로 부산스러운 국제시장과 푸른 바다를 품은 부산항의 아름다운 전경이 아련하게 펼쳐졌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